세워요.
정책실장!
봐봐, 안 된다니까 지금.
정책실장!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여기 정책실장 화내는 거는 것입니까?
송구합니다.
따님은 지금 전세 자금 따님이 모았든 아니면 도와주셨든 보통 주거 사다리로 전세를 이야기하죠.
그런 의미로 지금 가 있는 건 아닙니다.
자꾸 저희 부인하지 마세요. 따님한테 임대주택 살라고 얘기하고 싶으세요? 이번 정부 예산을 보면 청년 월세는 하지만 청년 전세가 될 수 있는 정책 대출은 거의 다 잘랐습니다.
제, 제 가족에 대해.
예를 들어서 보면 디딤돌, 버팀목 이 대출 같은 경우는 삼 조 이상 잘라냈어요. 내 딸은 전세를 살 수 있어서 든든한 아버지의 마음이 있잖아요. 그럼 모든 부모님들의 마음은 내 아들도 내 딸도 전세 살아서 집 사는 주거 사다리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따님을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. 가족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정책 대출을 그렇게 줄여놓으면 청년들 월세, 그다음에 청년들 임대주택 가라는 거예요? 왜 전세를 못 가게 그렇게 막으시냐는 겁니다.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